아, 결혼을 하든 결혼을 안 하든 아, 자기가 벌어서 먹고 살아야지 되는 그런 여자의 관상이 있어요. 그런 여자의 관상들을 대부분 이렇게 보면 아, 이마가 넓어요. 그리고 어, 턱이 좁아요. 그러니까 이마가 넓고 턱이 좁다라는 거는 아, 초년부터 고생을 하면서 말년까지 자기가 벌어서 자기가 먹고 살아야지 돼요. 설사 이 사람이 결혼을 했다 하더라도 어, 남편이 돈을 갖다 주는 그런 형국이 아니라 자기가 벌어서 어, 남편을 먹여 살려야지 되는 그런 형국으로 간다라는 거죠. 어, 이런 사람들은 아, 내가 내 관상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자꾸 남편 덕을 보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어차피 어, 생겼으니까 아, 나는 그냥 내가 벌어서 내가 먹는 어, 그런 형국으로 가야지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갖고 가게 되면은 조금 잘 풀리는데, 나는 내가 힘들게 돈을 벌이려 하는데 남편이 또 돈을 안 갖다 준다 뭐 한다 그러면 계속 싸우게 돼요. 싸우다 보면은 아, 서로 맞지 않고 맞지 않다 보면은 이혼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 이혼하는 여자들을 보면은 대부분 아, 이마가 넓고 턱이 좁다라는 거죠. 왜? 자기가 벌어서 자기가 먹고 살아야지 되는 팔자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사람들은 아예 그 자기가 벌어서 먹고 산다라는 개념으로 가게 되면 훨씬 더 어, 잘 풀릴 수가